네.
재한님 자리 비우신 것 같네요, 잠시.
Mic off.
아, 뭐,
미션님 어릴 때 그 프라모델 조립 좀 만들어 봤어요?
안 만들어봤습니다.
그 아카데미 과학에서 몇 개 나오잖아요, 람보르기니.
아하. 저 어릴 때 고무동력기를 만들었습니다. 아.
Mic on.
방송 켰어요, 방송.
자, 어떻게 유튜브입니까?
예.
카카오톡으로 보면 되겠죠?
예. 구독, 좋아요. <laughs>
아, 진짜.
자, 누구의 영상? 음, 여기 싸우고 있네.
겸손하세요.
아,
아,
음,
듀얼님 기절 상태.
음.
어, 살아, 살아났다.
내 목소리가 너무
싸운다, 싸운다. 아, 오토형.
이거 목소리 켜놓고 내 거 들.
아, 잘 쏜다. 뚝배기 날아갔네.
아이고, 혼자 남았네.
원님 혹시 방송 켜셨어요?
예. 방금 켜서 방금. 못 보시는 분들 계셔.
그 유튜, 유튜브인가요?
예, 유튜브. 카톡에 올려놨어요. 주소. 로로시디는 차 타고 다니고.
개찡 저것도 고개 숙였다 폈다 하면서 졸라 떠들고 있을 거야. 다 뚝배기 없어요. 뚝배기 없어요. 저기 저
<laughs> 뚝배기 없어요. 거기 뚝배기 남았나요? 남았나요? 물어보는 개칭 선수. <laughs> 뚝배기 없어요.
네.
어, 카구팔.
저기 뚝배기 있어요?
없어요. 뚝배기 깼어요.
그러고 있을 것 같아요.
여기가 싸울 만한 데가 없다? 아직.
혼샤님,
자, 지금
예.
여기 방송에서 혼샤님 목소리 또 들으니까 참 기분이 참 좋네요.
좋습니다.
어, 이 팀 싸울 분위기 아니구나.
뚝배기 있어요. 막 이러고.
추천 이버거스.
원안으로 이동 중입니다.
봅시다. 어, 소소님이 복수를 할 것인가?
음, 나 그거 보고 있어요.
복수를 할 것인가? 돌아갈 것인가? 아, 네. 원안으로 가는 걸 선택한 듯. 어, 여기 싸우겠다.
저,
마린 쪽 싸우겠다. 만난다, 만난다. 팔 번, 삼 번 팀 곧 만납니다. 아직도 일뚝을 쓰고 있는 마린.
이 룩 때문에 일부러 저거 쓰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
바로 내린다. 과연.
과연 만나겠다. 어, 이 번, 육 번 또 심, 과연 삼 번은, 아, 파밍 중이네. 원에 들어갈 때 만나겠다.
이러면은 십, 십 번이 우승할 것 같다. 이러면.
육 번이 지금 자리 잘 잡았잖아.
십 번이. 육 번 하고, 아, 십 번 옆에 구 번이 있구나.
음, 음.
그럼, 그럼 힘들겠다. 여기 곧 싸울 것 같고.
과연 얘들이 원을 지킬, 아, 안 지키겠다. 누구랑 싸울까?
아, 저, 임소리 간질간질간질 할 것 같은데. <laughs> 저 뭐,
<laughs> 아, 지금 이 치킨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.
아, 간질간질 할 것 같은데.
육 번 자리가 양각 잡히기 좋은 자리죠.
좀, 잡, 잡히겠다. 예, 양각 잡히겠다. 이게.
음. 근데 구 번이 지금, 아, 오, 소소가 원안으로 돌았고, 차 소리 났기 때문에 삼 번 쪽에서 알았을 텐데.
들어왔다. 오죠. 어.
오지구, 어디, 어딜 봐야 되지 지금? 아직 총 쏘는 데는 없다. 곧 전쟁이 시작될 듯.
오지구 솔코드.
<laughs>
오주고님 잘하시는 분인가?
음, 오지구 잘해. 오지구, 마린,
남은 사람 중에 개찡. 그 다음에,
개찡, 우리 엄마.
와, 잘하는 사람 난리 났네.
아, 많이 남았다. 많이, 많이 남, 많이 남았다.
어, 여기 일 번, 일 번, 일 번 쪽에 붙는다, 이거. 잘못 들어온다, 이거.
어, 개찡 죽겠다.
어, 만난다.
예진님이 젊은 텐션이 있어요.
아, 이렇게 고개 내밀고 총 쏘는 건 안 하는 게 나은데, 또 앞에 올라와.
아,
어, 다 지나왔어.
어, 오지구 싸움 재밌겠다. 여기 내렸다, 여기.
올라오면 보일 텐데.
아, 나가나?
오지구 보았다, 봤다, 보였다, 이거.
개찡 이거 난리 났네 지금 막 점프하고.
저 뒤에 루키님이 뒤에서 들어오네. 포위됐네. 삼각인데 이거? 오지구는.
음.
아, 나도 하고 싶어.
지금 스물두 명 남았어요.
어, 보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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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였다.
남은 거보다 자기장이 빨리 후딱 줄어야 된대.
예. 많이 줄었어, 자기장은.
아, 바이.
지금 플레이 타임 이십이 분이니까, 이, 곧, 곧 확 할 거야, 아마.
음.
잘하네, 다들. 완전 썩은 물이네, 이거 완전.
어, 싸운다. 오지구 화면에서 한번 볼까? 오지구는 지금 싸울 이유가 없죠.
당연하죠. 싸우면 안 되지, 여기서.
삼 대 일이니까. 아, 원 때문에 포기하고 들어가네.
먼저 때리고
그렇지. 그럴 수밖에 없겠네. 예.
먼저 들어가야지. 썩은 물들이라서.
자, 으흐, 으흐, 으흐.
아, 오지고 힘들죠.
어, 잘 쏜다. 똥님도 잘 쏘는데? 어, 이 똥님도 잘하시네.
아,
자, 폭탄을 요리 던져봤다, 저리 던져봤다. 아, 원이 줄고 있어요.
아, 이거 못
네. 과연 팀원을 살릴 수 있을까요?
와.
못 살렸군요.
아,
아, 네, 안타깝습니다. <laughs>
아, 차 밤티카 타지 말고.
샷발이 안 되면은 살이야죠.
알지. 아, 차에 밤티카 탔지.
개찡님, 샷발이 안 되면 살이세요.
음, 아니요. <laughs> 소송이 죽는다.
아하.
<laughs> 이거 차 바퀴 부셔놨는데.
야.
자바퀴 부시는 거 봤어요.
봤어요?
예, 원님이 방송해 주셔서.
개찡님 뭐예요?
진짜요?
아, 개찡님 나만 죽여.
오오오오.
어,
아까 산마틴 내렸다.
반갑.
어,
네, 아, 몬스터, 몬스터.
어, 알케이에스케이디님 엄청 잘하는데?
음, 지금 진- 진짜 잘하네.
어.
누구야?
몬스터님 아이디어예요?
알케이, 알케이에스케이디.
어디, 어디? 아니, 나, 저,
이거는 히미님이 너무 늦었다, 백업이.
어, 이거 관전은 다 전체 관전은 안 되나 봐요?
아,
옵저버 되는데?
되는데.
안 되네요.
저 한 팀만 관전이 왔다 갔다 하네요.
그러니까 저도 한 팀만.
네.
자기 팀원이 다 죽었어요?
저는 가보겠습니다.
예.
가보겠습니다.
고생님 들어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옵치하러 가는구만.
개찐님 막 미니로 죽인다. 하고 팔도.
아, 저, 아, 저 스테이님 들어올라나? 예.
어우, 뚝배기 날아갔다.
제가 죽인 게 어떤 분이죠?
듀엘이요.
아, 듀엘님이에요?
그냥 가지.
야, 유님 파,
아, 엉덩이 머리 벗겨지는 거 봐.
어, 유님 파파야님 팀이 가운데 제대로 잡았는데 자리?
음, 육 번 매우 유리.
저는 왜 안 보이죠, 그렇게?
그러니까요. 아니 저도 이 팀만 보여요. 다른 팀은 안 보이고.
이게 먼저 먼저 죽 먼저 죽으신 분들이
저도 그, 그 팀만
네.
옵저버 다 찼나 보다.
옵저버가 네, 다 찬 것 같은데.
죽었다.
안 보이시면 유튜브 보세요.
시청님 댓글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영업하시네요, 여기서.
보, 어, 보고- 보고 있는데 나가 계시네요.
구독, 좋아요 바랍니다.
이야.
밖에 나가셨는데요.
에스알이 안 나와요.
애들 다 들고 있으니까 안 나오지.
스테이, 스테이.
다른 애들 다 에스알 들고 있구만.
개찐님 내 거 풀 파밍 했죠?
듀엘님 거요?
네.
네, 꿀파밍 했죠. 그냥, 그냥 미니에 툭하인가 해서 뻗으시던데?
싸운다!
와우, 셋이서 막 사이좋게 저기 서 있는데?
야, 로로실이 꿀빠네.
롤로님 한 대도 못 맞추고 계시네.
한 대도 못 맞추고.
옥타버 잡았네.
아, 아 파파야님, 아 아쉽게 놓쳤어요. 엉덩이 보였었는데.
어, 보인다, 보인다. 아우.
야, 이거 자리가 너무 꿀인데요?
아,
일 대 일 대
어, 인, 인, 인솔님이 막 하드 캐리 하고 계셔서.
여기 여기- 어, 예, 세 번, 세 분 다 살았어요.
이 자리 너무 좋다. 육 번 자리.
끝났다, 이 게임은.
와,
나 병신 같은 데만 가자고 안 했어도. 여기를 우리가 먼저 먹는 건데.
둘이다.
아이고야.
아,
쏘는 대로 다 맞네.
사기 캐릭, 사기 캐릭.
사기다 진짜.
저 밖에 다 터져갖고 어떻게 가려고. 어이구, 어이구.
와, 사기다 사기.
아, 이제 한 팀 남았네. 마린.
여기 세 분, 와, 삼 대 일 이거 다구리 쳐도 그냥 끝나겠는데?
한 명 남았네, 한 명, 한 명, 한 명.
이거 뭐 공성전이야 뭐야 이거?
신소희 혼자 남았네.
아유, 거의 뭐 거의 뭐 쇼미더머니네. 거의 뭐 거의 끝났네.
와, 자기장 개꿀인데?
그래서 막 일 대 삼, 설마 일 대
아, 신소희 집안에 집안에 들어갔다. 이거 알 수 없다.
일 대 삼이 뒤집어지진 않겠죠?
샷건을 들고 있다면
그 사-
소희님 어디 계세요?
소희님 집안에 들어갔어.
건물 소리 발소리 들리네.
어, 맞다, 맞다. 들었다, 들었다.
유, 유, 유님이 고기방패 하러 가신다. <laughs> 어? 유님 고기방패 하러 가시는 거 아니야?
세 명을 뚝배기로 따다닥 꽂히고
우와, 단체.
보급까지 먹어가지고 삼, 삼두 개.
Fire in the hole.
저기에 두 분이.
아, 일 킬밖에 못했어.
방송.